안녕하십니까. 성덕모입니다. 오늘은 그 우리 가장 큰 장기 간 다음에 위장, 위, 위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위, 위가 좋으면은 온몸이 다 좋아지고 위에서 소화를 못 시키면 온몸이 다 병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위액을, 위액의 농도를 좀 오늘 공부를 좀 할게요. 하루에 위액이 위벽에서 쏟아지는 것이 이 점 사 리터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한 끼에 영 점 팔 리터가 위에서 소화를 시킵니다. 근데 그 농도가 얼마나 센지면 피에이치가 일 점 오 내지 이입니다. 우리의 옷이나 새도 녹일 수 있는 위액이 돼야 됩니다. 아주 강한 산성입니다. 근데 그 강한 산성이 염소, 염소라고 그래요. 씨엘이 있어야만이 위액을 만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위액을 만드는 원료가 뭐냐면 그 소금 속에 붙어있는 씨엘이 있어요. 엔에이씨엘, 염화, 나트륨, 염화. 그 씨엘, 씨엘이 있어야만이 위액이 우리 강한 산성으로 예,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러면 한 끼에 영 점 팔 리터를 생산하는데 하루 종일 주전부를 해요. 과자도 먹고 빵도 먹고 밥 먹거나 또 자꾸 주전부를 하면 위액이 전부 손실 갔어요, 안 갔어요? 그럼 위액이 벽에서 안 나와요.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 음식물은 전부 썩어요, 안 썩어요? 썩으면 뭐가 와요? 위액이 안 나오면 음식물이 썩어요. 썩으면 세균이 번식합니다. 그것이 헬리코박터 박테리아. 그리고 용종이 생기고 위암이 와요. 식도염증이 일어나고요. 역류돼가지고. 그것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십이장으로 들어가 소장에서 용모틀에서 혈액으로 바로 흡수돼요. 그럼 혈액이 썩어요. 그런 사람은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비만, 암까지 초래하는 것이 여러분 주전부리입니다. 이 무서운 이 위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지식이 없어요. 내 위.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열 명에 한 사람 위가 없어요. 위를 전부 절단하고 식도하고 소장하고 바로 이어져 가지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유산균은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 몸속에 유산균은 염류, 영양덩어리 염류를 먹고 사는 유산균이 있습니다. 그 유산균은 칼슘, 칼륨, 마그네슘, 나트륨, 질소, 인산 이런 것만 먹고 사는 게 유기질만 먹는 게 아니라 무기질을 먹어요. 그리고서 바다에는 이백 미터까지 햇빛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자체에서 유산균이 탄소 동화작용을 해요. 그래서 탄소 동화작용을 해서 비타민까지 만들어내는 이러한 유산균이 염류, 영양 덩어리만 먹고 사는 유산균이 배양을 해서 우리가 그런 것을 섭취해야만 된다는 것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유산균은 백 도에 끓여도, 물론 끓이면 죽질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죽지 않은 이유를 좀 경상대 교수 성낙주 교수한테 물어보니까요. 그 유산균이 백 도에 끓이는 유산균은요, 포자를 만, 포, 겹을 만든대요. 한 겹, 두 겹, 세 겹. 끓이면 끓일수록 겹을 만들어가지고 끓는 물에도 죽지 않는 균이 그 유산균이랍니다. 그러한 균, 어, 만드는 그 염류는 바로 위액을 맞춰주고요. 그 유산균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세균을 전부 저하해서 시키고 번식을 못하게 만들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이러한 유산균을 알아야 된다. 오늘날이요, 과학자, 아주 건강을 좋아하는 사람, 의사, 이런 사람들은 지금 유산균 안 먹는 사람이 없습니다. 건강식품 중에서 제일 좋은 식품이 뭐예요? 유산균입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유산균도 설탕으로 만든 유산균이 아니고, 설탕은 우리가 비만이 옵니다. 설탕 발효한 효소를 먹는 사람들은 비만이 찝니다. 근데 염류를, 영양덩어리 염류를 배양한 유산균을 먹으면요, 우리 몸이 비만이 정상적인 체중을 유지, 비만을 제거합니다. 그러한 능력이 있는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조금 잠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그 세균이 독소가 우리 몸에 에, 들어온 모든 걸 위에서 다 걸러낸다는 겁니다. 중금속 같은 거, 병을 일으키는 물질까지 다 걸러내는 것이 위액이고요. 혈액 속의 음식물이, 썩은 음식물이 들어가지 않고 생명의 물질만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산성, 알칼리 위액입니다. 알칼리가 아니라 강산성을 만들어주는 위액입니다. 그래서 우리 떠돌고, 우리 몸에 떠돌고 있는 콜레스테롤, 나쁜 거 혈액, 동맥경화오죠, 심장병, 협심증 만드는 콜레스테롤을 위액에서부터 분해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시고요. 그래서 폐질환까지도 오는 질병까지도 위액에서 다 걸러내줍니다. 신장투석 오지 않게끔 방관, 그 우리 신장, 콩팥, 이것을 정화를 시켜주는 것이 위액에서 일을 한답니다. 이것을 우리가 막지 못한다면, 위에서 막지 못한다면 그러한 질병에 놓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고요. 그래서 위액을 흐려지게 하는 건 제일 나쁜 건 맹물입니다. 여러분 밥 먹을 때 맹물 먹는 사람 위액이 피에이치가 육으로 흘러요. 알카, 약산성, 약산성으로 흘러요. 강산성에서 약산성으로 흐릅니다. 이런 사람들은 위액을 소화를 못 시키고 항상 위가 더부룩하고 위장병에서 헤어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밥 먹을 때 물 먹는 사람, 국 많이 먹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위액이 흐려져 안 흐려져요. 겨우 위액이 나와서 강산성으로 유지해서 음식물을 분해하는다. 맹물을 먹으면 흐려져 안 흐려져요. 자, 바다에도요, 홍수가 질 때는 바닷물이 흐려지죠. 녹조 홍조가 와요. 병이 생깁니다. 예, 마찬가지예요. 우리 위액을 흐려줄 때 절대로 밥 먹을 때 물 먹지 마세요. 맹물을 먹는 사람도 또 만약에 맹물을 밥 전 한 시간 전, 밥 식사 후 한 시간 전에 먹는 사람은 또 대장액을 흐려요. 또 간액을 흐려요. 우리 몸에 가, 어디로 가요? 바로 위를 거쳐서 바로 대장으로 들어가서 대장에서 간으로 갑니다. 그럼 대장액이 흐려져요. 간액이 흐려져요. 그러면 혈액이 흐려진다는 거예요. 혈액이 알칼리가. 그러면 대장의 맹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요, 변비가 옵니다. 그 변에서 대장균이 또 막 생겨요. 대장이 썩어요. 용종이 생기고 대장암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건강 강의를 들으신 분들에게는 맹물을 섭취 못하게 합니다. 제가 제일 사랑하는 양파, 무, 생강 같은 걸 삶아서 먹으라 합니다. 그럼 맹물과 그 식물하고 삶아서 먹는 것하고 일 대 삼십이 위액을 맞출 수가 있어요. 거기다 영양덩어리 염류만 맞춰지면 백 퍼센트 자동적으로 우리 대장액, 간액, 위액을 자동적으로 맞춰줄 수 있는 피에이치를 맞춰줄 수 있는 그러한 것을 개발했고 그것을 알아낸 사람입니다. 세계적으로 이거 알아낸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요. 여러분들 이렇게끔 에, 우리가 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 위액입니다. 그래서 위액을 과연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이것이 천연에서 바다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바닷물을 좀 잘 공부를 하면요, 바닷물을 농축해서 보세요. 농축해서 보면요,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바닷물을 농축시켜 놓으면요, 그 속에 유산균도 있습니다. 그 속에 오 대 영양소가 염류, 영양, 영양 덩어리 염류가 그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가 병원에 가면 주사, 링겔 주사 맞죠? 그것이 바로 염류입니다. 영양 덩어리 염류, 거기에 유산균도 없는 염류만 맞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맞고 나면 스트롱하지 않습니까? 피로도 없어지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먹는 거로 농축해서 그것을 위액을 맞추는 물질이다. 이렇게 보셔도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전부 소화, 소화를 시켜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소화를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소화시킵니다. 예, 세균 번식 없이 살 수 있는 위액을 우리는 어떻게든 맞춰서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위액이 죽고 병들고 역류해서 식도 염증이 생기고 헬리코박터 용, 용종이 생기는 사람들은요, 온몸이 다 나빠요. 그 위를 잘라냈다고 여러분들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